반갑습니다. 세상의 중심 가온 패밀리 전성현 다이아몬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공자가 되는 성공 습관이라고 하죠. 정해져 있는 ten core를 내가 습이 되고 행동으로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할 때 성공이 가까워진다고 하는 그 ten core에 대한 강의를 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n core가 뭐야 라고 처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접하시는 분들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 레시피가 있어요. 요리를 하듯이 우리는 비즈니스라는 어, 앞으로존이라는 도구를 만나서 우리는 성공을 향해서 모두 다 모든 리더님들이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때 그때 조금 더 빠르게 성공자의 삶으로 변할 수 있는 그 시스템 속에서 첫 번째 내가 습관을 바꾸는 그 모든 열 가지에 대한 것들이 ten core에 다 들어있어요. 우리는 어쨌든 후원이라는 부분과 그리고 어떤 교육, 그리고 그동안 뭐 직장 생활을 했을 때 저는 미술학원을 경영했었기 때문에 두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을 하는 그런 패턴을 아주 짧은 시간이라고 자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저에게 어 제가 가장 힘들었던 게 아침에 어 시스템 참석이었어요. 아침 열 시까지 저는 이제 집이 경남 쪽 김해인데 창원에 있는 그 창원 센터를 가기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거기를 출근하고, 그때 어, 이 일에 대해서 아, 너무 힘들다, 어, 힘들어서 내가 이걸 계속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체력이 단련돼서 내가 어, 건강한 육체에서 또 건강한 정신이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내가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거나 혹은 건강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루어지지 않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요즘에는 저 나름의 체력 단련에 아주 신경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레이아웃을 보면 체력 단련은 기본으로 매일매일 하셔야 하고, 그리고 첫 번째 책 읽기, 음원 듣기, 미팅 참석, 이 세 가지는 이제 기본적인 학습의 단계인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이 전 제품을 애용하고 사업을 설명하고 고객을 관리하고, 이제 학습을 하셨으니까 행동으로 이제 옮겨가는 단계인 것 같고, 그리고 카운셀링, 신뢰 쌓기, 스마트 커뮤니케이션, 이제 내가 행동했던 것들을 이제 잘 방향을 맞추어서 잘 가고 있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하는 단계가 이 ten core 속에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말했던 체력 관리, 이거는 어, 이 일이 아니어도 지금은 뭐 칠십, 팔십이 아닌 백 세 시대니까 본인의 건강을 본인이 먹고 그리고 자고 그런 모든 부분들에 대한 운동과 함께 건강한 육체로 그렇게 해야지만 빠르게 성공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음, 컨디션이 많이 떨어질 때 저는 후원을 안 가요. <laughs> 컨디션이 떨어지면 마인드가 같이 떨어지더라고요. 내가 너무 피곤한데 에너지가 도대체 나지 않는데 어떤 후원을 갔을 때 그 한 번의 미팅이 어, 평상시에는 자연스럽고 매끄럽게 잘 되었던 어떤 부분도 이상하게 에너지가 없고 체력이 떨어질 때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날은 그냥 집에서 쉬어요. <laughs> 그래서 정기적으로 매일 시간이 많이 없다 하더라도 뭐 아침 삼십 분 걷기 혹은 뭐 저녁에 일과를 마치고 일관성 있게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체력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 읽기는, 음, 저는 독서를 이제 학교 다닐 때 독, 독서를 싫어하는 편은 아니었으나 굳이 뭐 자기개발 도서 이런 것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소설책 혹은 재미있는 뭐 그런 베스트셀러 이런 거를 읽었는데, 어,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어쨌든 저희가 지금 하는 일은 누군가에게 가치를 전달하고 누군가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부정적인 모든 것들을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그게 아니고 이렇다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은 내가 아는 것만큼, 음, 현실에 대한 그리고 시대의 흐름 그리고 우리 아프로존의 전반적인 모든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에 관련 서적까지 계속 계속 끊임없이 내 안에 자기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어, 리딩으로 리드하라는 그런 말처럼 어쨌든 네트워크 마케팅은 결국에는 누군가가 얼마나 나의 마음 그릇을 키워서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뭐 예민한 사람, 까칠한 사람, 뭐 되게 뭐 화가 많은 사람, 혹은 뭐 시간을 안 지킨 사람, 너무 많은 사람들을 결국은 우리는 다 담아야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인간관계라는 게 학교를 다니거나 직장 생활을 하거나 어떻게 무언가를 했을 때 친구 같으면 그냥 싫으면 보지 않으면 돼요. 누군가가 너무 싫으면 어, 지금은 얘가 조금 보기가 싫어 라고 했을 때 보지 않으면 되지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 고정되어 있는 스폰서와 파트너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또 그 인간관계를 지속적으로 봐야 하는 그런 힘듦이 있어요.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 어, 자기개발 도서, 저는 요즘 그 탐리더님이 추천해 주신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음, 많이 봐요. 내가 마음에 어떤 뭐 부정이나 혹은 누군가의 관계성이 가장 힘들 때 그 책을 이렇게 읽어가면서 아, 음, 사람이 어쨌든 나와 다른 거지, 나와 다른 거지, 그 사람이 틀린 것이 아니다라고 또 그렇게 저도 하나씩 지혜를 얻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책 읽기를 습관화하시면, 어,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삼 개월, 육 개월 지났을 때는 엄청나게 나의 내적 내적 에너지가 강하게 올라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원 듣기. 음, 저는 요즘 습관에 딱 눈 뜨면 음원 하나를 들어요. <laughs> 요즘에 제가 이제 꽂힌 거는 나폴레온 힐의 음원을 듣고 있거든요. 제가 저의 개인적으로는 뭐 열심히 하라, 행동하라, 뭐 지속적인 열정, 그리고 긍정 에너지 이런 말들을 음, 지극히 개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그런 자기개발 도서를 보고 저에게 크게 공감이 되는 부분이 없었는데 요즘은 제가 많이 느껴요. 이 일을 해보면서 그 에너지 그리고 긍정의 힘, 그거를 이제 제가 마흔두 살에 <laughs> 그거를 느끼고 있어요. 음, 그리고 많은 파트너님들을 보면서 느껴져요. 아, 저분 정말 에너지가 좋다 라고 하시는 분은 빠르게 행운이 와요. 아주 좋은 그런 파트너님과 함께. 그래서 끊임없이 음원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저희 아프로존의 Worldwide, 거기에도 다양한 음원들이 많고 또 음, 나의 자기개발 할 수 있는 그런 음원, 그리고 내가 마인드가 너무 힘들다 할 때 또 그 마인드를 올릴 수 있는 음원, 그거는 뭐 지속적으로 꼭 정해진 게 아니라 원하는 것만큼 조금씩 조금씩 내가 컨택을 하면서 내 마인드 컨트롤 할 때 가장 좋은 게 저는 음원 듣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팅 참석이 음, 초기 이렇게 보실 때 초기 사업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미팅 참석이었고, 저 역시도 초기에 미팅 참석이 굳이 나 미팅 안 나가도 팔 수 있는데 왜 미팅을 참석하라는 거야? 나 지금 거의 대충 알겠는데. 직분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카드도 끊을 수 있어요. 근데 왜 미팅을 참석해야 돼? 다 아는데 라고 했던 그런, 저도 그런 골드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 ten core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미팅 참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어쨌든 미팅을 가서 그 뜨거운 혼자만의 힘의 에너지보다 여럿이 모여서 함께 아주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고 긍정적인 사람들 사이에 내가 같이 그 교육이나 미팅을 참석했을 때 그 에너지가 저도 확 올라오는 걸 느꼈거든요. 근데 저도 가끔 어, 시스템이 없어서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를 쉬어버리면 저의 마인드가 살짝 떨어지는, 그래서 음, 내가 지금 부정이 왔다, 혹은 어, 내가 어, 그냥 살던 대로 살면 되는데 내가 굳이 왜 일을 해야 돼 라는 부정이 오셨다면 이제 비타민 주사인 미팅 참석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거기를 가서 나와 동일한 곳을 성공을 향해 같은 꿈을 키워가는 그런 리더님들 사이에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유소라고 되어 있지만 저는 비타민 주사라고 표현해요. 음, 나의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미팅 참석. 음, 그렇게 하셔서 기본적인 툴과, 그리고 미팅 참석의 그거는 내가 이것을 들어서 아는 거랑 그리고 내가 이 미팅을 진행을 할 수 있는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아, 내가 다 아는 게 아니네 라는 거 아실 거예요. 음, 저도 다 안다라고 생각하고 어느 순간 누군가의 앞에서 내가 쇼더 플랜이든 어떤 설명, 회사 설명에 대한 걸 할 때 부족함을 느꼈어요.
듣고 매일매일 보는 영상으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을 볼 때는 알 것 같지만 또 그게 막상 내가 해야 되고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할 때, 어, 내 머릿속과 내 말에서 힘이 없고 헷갈린다고 하시면 아직은 다 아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지속적인 미팅 참석을 하면 반드시 핀업이 빠르게 도달되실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전 제품 애용하기. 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우리는 어쨌든 월드와이드라는 곳에, 그리고 기업은 아프로존, 그 회사의 성장과 개인의 성장이 함께인 것 같아요. 뭐 개인이 막 열심히 성장한다고 해서 회사가 멈춰 있다면 그것도 균형 있는 성장이 아닌데, 가장 먼저 저는 애사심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음, 내가 꿈을 키우고 성공을 향해서 도전하는 아프로존이라는 기업에 있는 모든 제품군은 당연히 음, 우리가 리더라면, 우리가 성공을 꿈꾼다면 애용을 하는 것이 백 퍼센트 맞는 것 같고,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가 쓴 제품을, 내가 써본 제품을 나의 어떤 써본 후기, 어, 너무 좋아, 밀크필이 너무 좋아, 그, 그런 내가 썼던 부분을 후기를 전달하는 사업인데, 과연 내가 샴푸는 아, 이건 별로야, 다른 거 쓰고, 뭐 팩트는 난 저게 더 좋아 라고 썼을 때 고객이, 저 예전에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아이패치를 쓸 일이 없어서 안 써봤어요. 근데 고객님이 전화가 한 통 오셔가지고 삼일팔을 구매하신 고객님인데 물어보는 거예요. 그 패치가 뭐 어떻게 붙였는데 이게 맞냐라고 물어봐서 제가 조금 뜨끔했어요. 그냥 둘러서 아, 뭐 이렇게 맞습니다라고 했는데 제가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고객님에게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할 수 없었죠. 음, 그래서 제가 아, 전 제품 애용 다 하자. 그래서 지금은 모든 제품을 다 애용하고 그리고 정확한 후기 전달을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사업 설명. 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미팅을 참석을 하고 아무리 책을 읽고 내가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한들 그것을 다 알아요. 알아서 나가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음, 나 다 알겠어요. 보상 플랜 너무 잘 풀어요. 그런데 미팅을 하지 않아요. 사람을 만나지 않고 계속 계속 그냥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지금 타이밍이 아니에요. 누구에게는 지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라는. 근데 가장 먼저 행동의 일 단계인 것 같아요. 사업 설명은 누구라도. 저는 사업 설명을 사실은 끊임없이 해요. 누구든 어떤 기회가 될 때, 뭐 예를 들어 자주 가는 슈퍼라든지 혹은 뭐 자주 가는 커피숍 사장님이라든지, 대단한 사업 설명이 아니라 어, 당신에게 내가 이렇게 좋은 것을 알린다는 마음으로 명함을 던진 것 같은 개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품을 써보지 않은 사람은 제품을 공유하고, 혹은 어, 제품을 쓰고 있는 누군가에겐 또 다른 제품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또 누군가는 실버의 혜택에서 이제 그 가, 당신이 가지고 있는 판권에 대한, 그리고 그걸로 당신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에 대한 걸 공유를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사업 설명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무언가 직장생활을 하면서 나의 목표가, 나의 목표가 골드예요. 혹은 그래서 나의 목표는 어, 수입 외에 오십, 오십만 원에 내가 연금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셨다면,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그렇게 사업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큰 성공을 하고 싶다고 하시거든요. 모두들 물어보시면 전부 다 벤츠 타고 싶어요. 일억 벌고 싶어요. 오천만 원 벌고 싶어요. 라는 아주 큰 꿈을 가지고 아프로존을 이렇게 오셔서 하시면서 정작 중요한 건 내가 얼마만큼 사업 설명을 하고 있는가, 그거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 나는 왜 저 사람보다 더 일찍 왔는데 나는 왜 계속 이럴까라고 하기 전에 내가 얼마나 많은 share the plan과 프로덕트, 그리고 share the people, 사람을 만나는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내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왜 머물러 있는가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빠르게 은퇴를 꿈꿔요. 항상 은퇴라는 거는 뭐 영원히 쉰다는 건 아니지만 음, 젊은 멋진 부자가 되고 싶거든요. 오십 전 그때까지는 젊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회가 닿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해요. 많이 할 때는 일곱 번도 할 때 있습니다. 음, 저는 학원을 경영하고 있지만 우리 학원을 운전 차량 선생님께도 해요. 그리고 선생님들께도 해요. 내가 그냥 알리는 거지, 그 사람이 내가 사업 설명을 한다고 해서 지금 당장 나를 컨택하지 않더라도 어느 순간 그 사람의 타이밍에 그 소리가 들릴 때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죠. <laughs> 그래서 빠른 성공을 원하시고 큰 꿈을 빠른 방향으로 도달하고 싶은 분은 사업 설명을 게을리 하지 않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소비자 관리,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멋진 파트너를 만들 거야, 멋진 리더가 내 산하에 들어왔으면 좋겠어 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마음으로 어, 좀 산하에 좀 괜찮고 반짝반짝하는 사람이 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보고, 그리고 누군가가 어, 나 이거 사업하고 싶어요 하고 키트를 끄는 사람보다는 꾸준하게 쓰면서 소비자인데 이 제품의 애용자가 되는 거예요. 음, 제품에 홀릭이 되어서 그 다음 단계에서 소비자, 부업자, 사업자가 된 분들은 빠르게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진 않더라고요. 저의 경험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저도 저라는 사람도 가장 먼저 소비자였어요. 소비자였는데 어? 좋아. 음, 아토피? 어? 좋아지네? 어, 제품 되게 좋은가 보다라는 소비자에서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피부과 안 가도 안 간지러웠으니까. 그래서 애용하게 되었고, 그리고 소개하세요 할 때 없어요 했는데 소개가 나오면서 저의 통장에 수입이 찍혔죠. 어떻게 되겠을까요? 어, 어, 괜찮네. 한번 얘기해 볼까? 한 사람도 소개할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 소개가 나왔거든요. 그거는 그 저의 스폰서님께서 음, 저를 지속적으로 오셔서 비교해 주셨어요. 얼굴을. 어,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이만큼 좋아지셨습니다. 라고 했을 때 매일매일 보는 소비자들은 내 얼굴을 몰라요. 매일매일 뿌리고 매일매일 보기 때문에 자기가 얼만큼 좋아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가치를 못 느끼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가서 삼 개월이 지난 그 임상을 비교해주고 그랬을 때 더 열심히 쓰게 되더라고요. 저도 비교해주고 간 날에 엄청 열심히 뿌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부업자는 부업을 해야지가 아니라 수입이 들어오니까 재미있기 시작했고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업자로 플랜이 왔을 때 제 첫 꿈은 학원 수입에 이백만 원만 비플랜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되게 괜찮을 것 같아. 제품이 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시작한 제가 지금은 또 더 큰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그래서 산하의 멋진 파트너를 이렇게 찾기보다는 지금 내 계보도를 펼치시고 거기서 실버든 에이전트든 누군가의 소비자를 지속적으로 만나시면 돼요. 그리고 얼만큼 좋아졌는지, 그리고 저는 소비자 관리를 할 때마다 회사의 쇼더 플랜을 함께 해요. 이 회사가 나아가는 방향, 알앤디를 끊임없이 투자하고 있고 당신은 이렇게 퀄리티 있는 제품을 쓰고 있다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소비자에게 듣던 안 듣던 해요. 저 나름의 방식으로. 근데 그 소비자도 처음에는 사업은 못한다 하지만 그들의 소개가 들어가서 제 밑에 지금 계신 어떤 원장님이 육십오 세인데 어, 제가 개척으로 만난 원장님이 절대 사업을 안 한다고 하셨어요. 얼굴만 좋아지면 좋겠다 하셨는데 그분이 저번 달 수당이 이백이 조금 넘는 수입이 들어가게 만들어 드렸더니 지금은 우리 가온 패밀리 속에 코어 리더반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에메랄드를 도전하고 계신데 음, 처음부터 저요, 저 사업할게요, 그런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 사람에게 지속적으로 물을 주고 양분을 주고 예쁘게 해주고 그리고 어떻게 공짜로 쓸 수 있는 플랜을 짜주다 보면 그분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관심을 가졌을 때 시스템에 초대해서 안내하셔서 앉혀서 우리 모든 회사의 것들을 보여드리면 그 다음 부분은 그분이 선택하는 거. 그래서 지속적인 소비자 관리 속에 멋진 부업자, 사업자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내가 골드인데 내 산하에 계보 다섯 명밖에 없다면 갈 데가 없는 건 아니에요. 갈 곳이 있죠. 다섯 군데. 그럼 그분을 월, 화, 수, 목, 금 가시면 돼요. 월요일은 이분, 화요일은 이분. 그렇게 하시다 보면 지속적으로 바쁜 시스템이 나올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덟 번째, 카운셀링. 저는 정기적으로 월 일 회라고 되어 있지만 더 많이 해요.
어, 저는 미술은 잘해요. 그림도 웬만큼 잘 그리고 아이들 가르치는 거는 자신이 있어요. 음, 그런데, 음, 아프로존 Rubycell, 화장품과 피부, 그거는 저는 이제 겨우 삼 년 차, 그리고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비즈니스도 저는 처음이에요. 경험하지 못한 거를 제가 삼 년이라는 시간 속에 다이아몬드라는 핀을 달았지 아직 그렇게 다 속속 들여 다 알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의 일주일에 세네 번은 카운셀링을 해요. 누구와? 먼저 가시고 성공을 향해서 바른 방향으로 가신 스폰서님께, 음, 매일매일 이렇게 체크를 해요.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진행하는 게 맞을까요? 라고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 음, 가기는 가요, 열심히. 근데 내가 가야 할 방향은 이쪽인데 거꾸로 막 열심히 뛰고 있다면 그거는 오 년, 일만 시간의 법칙을 채운데도 성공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속도보다는 올바른 방향을 저는 많이 강조하는데, 승급을 에메랄드 훅 가서 삼십 개, 뭐 육십 개를 팔아서 간다 한들 그분이 시스템을 참석하지 않거나 아니면 혹은 배우지 않거나 혹은 스폰서에게 의존하거나 했을 때 그 핀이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속도 중요하지 않아요. 음, 방향인 것 같아요. 물론 방향이 맞으면 속도는 당연히 빠르게 따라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른 방향으로 제가 어쨌든 다이아몬드라는 직급의 산하의 파트너들에 대한 책임감도 같이 결부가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방향을 잃어버리고 배에서 어떻게 보면 선장이잖아요. 내가 자꾸만 파도를 나아가서 저기 멀리 멋진 섬이 나오는데 계속 반대로 항해를 한다면 그 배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피해를 끼치는 그런 선장이 되기가 싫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해요. 그래서 음, 틀린 거는 괜찮거든요. 근데 틀렸는데 그거를 체크하지 못하고 계속 나아가는 건 잘못됐지만 내가 방향이 틀렸을 때 피드백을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수정해서 다시 바르게 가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신뢰 쌓기. 음, 신뢰를 쌓는다. 신뢰라는 말이 조금 되게 무겁기도 하고 조금 어렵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하면, 음, 모르는 누군가와 내가 그냥 어떻게 비즈니스로 만났는데 그분과 내가 신뢰가 쌓일 때까지의 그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신뢰는 가장 이 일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 분과 그 파트너와 나의 신뢰가 깨어졌을 때 더 이상 사업이 빠르게 진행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제가 파트너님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까 이러고 했을 때 그분이 나에게 대한 신뢰가 없다면 제 말을 듣지 않겠죠. 이거 뭐 자기 좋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가. <laughs> 혹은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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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게 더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신뢰가 금이 가기 전에 자주 자주 그분과 소통하세요. 신뢰라는 거는 계보도를 피고 너 몇 개 있어요? 당신 지금 앵가가 됩니까? 라는 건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거는 그냥 checking을 하는, 펼쳐놓고 너 당신 성과에 대한 것만 얘기하는 건 절대 신뢰가 쌓이지 않고 기본적으로 파트너에 대한 관심인 것 같아요. 그분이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 그분이 시스템이 이렇게 빠졌을 때, 십이 떨어졌을 때 그분이 어떤 걸 보면서 힐링을 하면 다시 또 에너지를 내는지, 그 사람을 알아가는 것들이 기본인 것 같거든요. 사람에 집중하면 당연히 일은 따라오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는 음, 바쁘게 급하게 어떤 성과에만 치중해서 그 신뢰가 깨어진다면 다시 붙여지지 않는다는 거, 그거를 전 참 많이 느껴서 노력해요. 매일매일 파트너에게 어떤, 저분에게 어떤, 어떤 부분이, 사람은 다 다르거든요. 저라는 사람과 또 여기 계신 어떤 리더님, 리더님, 우리 지금 가온 패밀리 속에서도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렇게 섞여서 일을 하지만, 그거를 나의 기준으로 그 닭다리냐 닭날개냐 그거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 사람은 닭날개를 좋아하는데 자꾸만 나는 내가 좋아하는 닭다리를 먹으세요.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건 아끼는 것도 드릴게요. 근데 그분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이 기본인 것 같아요. 이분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떻게 가고 싶은지, 그리고 이분은 골드에서 한 달에 백 플랜을 원하는데 계속 내가 에메랄드 갑시다, 가면 천을 벌어요, 이런 피드백이 됐다면 그거는 계속 계속 어긋나 버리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항상 파트너와의 소통에서 이분이 지금 이 앞으로 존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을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 나가고 싶은지 그런 소통하는 시간을 자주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약속도 그리고 언어도, 언어도 조금 더 우회적인 표현을 하면서 그분에 대한 지속적인 신뢰 쌓기를 한다면 산하는 지속적으로 성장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마트 커뮤니케이션. 음, 매일매일 저희는 스마트 커뮤니케이션의 첫 번째는 저희 가온 패밀리의 카톡방이 있어요. 거기서 아침에 구호, 부자의 법칙 구호와 마무리 구호, 그리고 거기에 이번에 플러스된 감사일기, 그것도 지속적인 그 에너지의 원동력이거든요. 그걸 매일매일 하고 형제 라인을 응원하고 누군가에게 힘을 주고, 이런 것들이 다 스마트 커뮤니케이션에 속하는 것 같고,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 많으니까 에스엔에스나 혹은 뭐 이런 나를 알리는 그런 것들을 이제 게을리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제 완전 좀 컴맹에 가깝다 보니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작한 지 한 팔 개월 됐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재미가 느껴져요. 어떻게 이렇게 메이크업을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막 이렇게 바르고 올려놓은 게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봤거든요. 어쨌든 내가 나라는 사람은 원래 이래.
어, 나는 원래 그래. 나는 원래 늦잠을 자. <laughs> 나는 원래 그래. 라는 거에 머무른다면 성공은 조금 더 멀리 가 있는 것 같고, 그런 나를 부족한 이 텐 코어의 열 가지 중에서 내가 빠져있는 가장 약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checking하면서 다시 채우고 또 피드백을 통해서 수정을 해나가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열 가지 텐 코어에 대한 부분을 했지만 저도 지금 이 텐 코어를 전부 다 생활화해서 매일매일 checking해보면 못하는 것들이 무수히 많이 있거든요. 다 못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다 하는 날도 있고, 그것들을 체크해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해보면 가장 내가 X가 많은 표를 딱 보시면 그게 나의 부족한 점, 내가 채워야 할 점이거든요. 그래서 리더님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한 달 정도 해보시면 내가 가장 부족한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그게 어, 나 이렇게 부족한 애가 아니라 그런 부족한 나를 어떻게 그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시고 채우고 방향을 잡고 수정하시고 피드백하시고 그렇게 매일매일 하신다면 성공자의 길로 빠르게 나아가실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요 글을 띄웠는데 좋아하는 말이에요. 기회는 기다리는 사람한테 잡힌다고 하잖아요. 근데 아인슈타인의 말과 같은 말이죠. 매일매일 똑같이 행동해요. 내가 매일매일 난 똑같이 행동하는데 당연히 성공은 오지 않는 것 같거든요. 기회를 기다리기 전에 기회는 와요. 누구에게나 저는 공정하게 어느 타이밍, 어느 때 기회가 왔을 때 그때 내가 준비되어 있는 실력을 갖춘 그런 리더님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늘 열 가지의 텐 코어를 하나하나 하나 다 나의 성공 습관으로 갖추어서 여기 계신 모든 Worldwide 리더님들 빠르게 성공자의 길로 함께 하시기를 오늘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